구구
브라더!
살아있네.
살아 위소!
상에 있네, 상에 있어.
뉴트로 대세잖아요.
이예.
맞아요. 뉴트로가 되시죠?
뉴트로.
네.
아, 뉴트로 좋지, 뉴트로.
뉴트로 아세요 뭔지?
아, 뉴트로 해줘.
무슨 뜻? 뜻!
모르죠. 뉴트로가 뭐야?
뉴트로는 복고를 새롭게 즐기는 경향을 말한다.
뉴트로.
어.
어. 복고.
고.
복고.
벗는 거 말고 복고.
아, 복고, 복고.
아니, 벗고 말고.
이게 벗고 말고, 야, 이런 거, 이런 거,
그거 말고 복. 요런 거
이런 거,
이런 거,
레트로한
이런 거, 이런 거.
이런 거, 이런 거, 이런 게, 이런 게 복고구나.
감성.
구구 브라더스. 롯데푸드. 우리 뭐 구구콘 구구 크러스터 많잖아요.
어. 많지, 많지,
그럼요.
네.
많지, 많지, 많지.
이게 첫 쟤랑 생일이 똑같습니다.
어! 잠시만, 그럼 내가 한번 맞춰볼게요.
출생연도. 네.
임마, 임마, 임마 나이는 천구백팔십오 년생이거든.
어.
나는 얘보다 형이야.
어.
그럼 어떻게?
형이라 해봐. 형. 봤지?
그래서 이제 그 요새 뉴트로가 대세잖아요.
음. 어.
되시죠?
구구에서도 옛날 그 처음 그 모델로 다시 만들었어.
잠깐만.
처음 그 느낌처럼.
더 해봐.
빰빰빰빰빰빰.
구구 오리지널.
아, 구구 오리지널.
그리고 우리가 들고 있는 건 구구.
콘.
구구콘.
어.
요것은
구구 크러스터.
크러스터.
그래서
어, 지금
마트, 편의점, 슈퍼, 구멍가게 뭐 다 있다는 거네, 임마들이.
아이스크림 가게들의
형이, 형이 널 먹어서 미안하다.
오빠 잘 먹겠습니다.
자, 멘트가 멘트가 좀 이상하잖아.
음, 너 맛.
오빠 잘못.
구구콘에서 무려 구백구십구 개를 선물을 삼 개월 동안 사람들에게 나눠준다고 합니다.
와! 삼 개월 동안.
아이고, 자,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구백구십구, 구구구.
자!
자, 어떤 선물이냐?
그렇지.
놀라지 마세요.
네.
아이패드.
아, 아,
아!
아,
아이패드. 이 손가락 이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하는 거야?
아이패드.
어,
아이패드 아니야, 그거?
<laughs> 손가락 뭐 어떻게?
손가락 이래 눈질러 갖고 해가지고 보는 거 그거 아니야?
그거 그거 그거.
와, 대박.
아,
또!
그리고 에어팟!
아.
에어팟! 에어팟이 저 요즘 아들 요 귓구멍에 해가지고 요거 꼽아갖고 막 룰루랄 하는 거 아이가?
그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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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선 없는 거.
룰루랄. 아, 맞잖아. 선 없는 게 그거 에어팟이지.
선 없는 거. 그리고 또 뭐냐면, 자, 놀라지 말아요. 블루투스 턴테이블까지!
와!
와우!
터, 찌깃 찌깃 찌깃. 아, 턴테이블이 뭐, 뭔데?
블루투스로 턴테 찌끼찌끼.
사진만 업로드하면 선물해줍니다.
어, 인증샷을.
그러니까 인, 아, 이거를 그럼 먹고 인증샷을 이렇게 찍으면은 되는 거네?
인증샷! 그치? 모든 국민들이 지금 구구콘을 먹으면서 인증샷을 찍을 텐데,
그렇지.
아,
그렇지.
자, 어떻게 하면 될 것 같아? 뉴트로랑 관련이 있습니다.
뉴트로라. 내가 뭐 롯데푸드 너 사.
일단은 뭐 중요한 거는 어, 복고식으로 이렇게 레트로식으로 해가지고 올리면 확률이 커진다는 거네.
음. 그지, 그거지.
아, 아.
확률이 더 커지니까 이제 약간 레트로를 이용해가지고 이렇게 또 인증샷을 남겨달라 요런 말씀을 드리고 싶었죠.
어. 어.
복고하면 뭐가 떠올라?
나는 일단 뭐 나이트클럽.
음.
좋네.
나이트클럽.
라이트 클럽보다는 로라장이 로라장.
롤러장.
근데 앞에서 이렇게 딱 들고 이렇게 찍으면은 오.
아, 옛날 거니까.
이거지.
장소네, 네가 말한 거는 장소.
장소, place.
그래갖고 뭐
일단 내 같은 경우에는 옛날에 내가 많이 했던 거 딱지치기라든지 그런 놀이를 하면서 이 구콘 인증샷을 딱 올려주면 확률이 높을 것 같다.
좋다 좋다.
아, 어, 어, 어.
나는 그래도 뭐니 뭐니 해도 복고하면은 의상, 의상 같은 거를 입고 찍는 건 어떨까?
어, 그러면 장롱 속에 있는 아, 아버지 그런 양복 이런 것 입고 찍어도 하, 당첨 확률이 커지는 거네?
어!
어,
그치 그치.
근데 이게 지금 지금 진행을 하고 있어서
어, 어.
진행이 되고 있는 상황이지.
아, 그런 상황인데 나는 몰랐구나.
어.
근데 일 차로도 일 등 한 분이 있어.
어.
아, 뽑혔어?
아.
뽑혔어. 자, 그러면 우리가 이거 사진을 한번 볼까?
오케이, 볼까?
자, 이분이 일 등이 됐지롱.
어, 보자.
짠!
우와!
와, 이거 생각도 못했다.
어, 이거는,
근데 어, 자유의 여신상.
어!
오,
자, 그러면 우리가 약간 그렇게 하면은 더 선물 받기가 편하니까 그거를 이제 알려드리자.
음, 어, 그렇지, 그렇지.
아까 그럼 오빠는 장소를 얘기했고,
어.
어, 나는 놀이, 소품을 얘기를 했지.
놀이를, 응.
어.
나는 의상.
너는 의상.
가위바위보로 해서 먼저 정할까? 안 내면 진 거 가위바위보!
해, 가위바위보! 아, 오케이.
오. 요새 제일 힙한 장소가 을지로.
음, 음, 음,
맞아!
을지로.
을지로, 을지로.
을지로 하면 그 형은 탑골공원 가면 되겠다.
퇴퇴퇴 해줘.
우리가 이제 장소를 갔다가 우리 동묘에서 옷을 사고 그 다음에 게임하러!
어. 오, 그 다음에 추억의 놀이.
오케이, 다음 편을 기대해 주시오. 그럼 우리 입지로로 가자! 자, 가자!
자, 지금 당장 가자고, 가자고.